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이제 본격적으로 스웨트과 후디가 많이 보이는 계절이 왔는데요. 벌써 쌀쌀해졌어. 제가 이맘때쯤 꼭 소개해드리는 브랜드죠? 무슨 브랜드인지 감이 오시나요? 바로 너의 사랑 나의 사랑 필루미네이트입니다. 아! 스트리트과 미니멀 그 사이에 있는 진짜 너도 나도 누구나 호불호 없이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데일리한 템들 오늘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진짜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필루미네이트와 함께 협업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또 한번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진짜 저렴한 가격대에 퀄리티까지 끝장나는, 제가 주변에도 엄청 추천을 많이 하는 브랜드이거든요. 이 가격에 이 퀄리티가 나올 수가 없는 브랜드예요. <laughs> 진짜 가성비 미쳐버린 브랜드다. 진짜 광고도 많이 했지만 제가 데일리로 너무너무 잘 입고 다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번 신상도 많이 기대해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사이즈 문의가 많았는데 상의는 모두 미디움 사이즈 착용했고 하의는 모두 제일 작은 사이즈로 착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구독자 이벤트 당연히 챙겨주셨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바로 타슬란 윈드 테이커 자켓입니다. 간절기 시즌에 꼭 하나쯤은 있어야 되는 그 아우터죠. 바로 하나만 사야 된다면 바람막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운동 갈 때 레깅스에 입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티셔츠에 청바지 조합으로 스트리트한 느낌까지 무심한 듯 멋스러운 스타일 연출하기에 제일 좋은 바람막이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앞부분은 필루미네이트의 시그니처 F 로고 포인트로 스포티한 느낌까지 낼 수 있는데요. 어깨 부분과 후드 배색으로 심심하지 않게 디테일을 살려준 제품이에요. 제가 어두운 컬러 아우터가 많기 때문에 이번엔 좀 밝은 그레이 컬러로 선택을 해봤고요. 진짜 이번 시즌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에 제 최애입니다. 핏도 너무 예쁘고 색감도 너무 내 취향이야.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입고 왔어요. 그래서. 이 라이트 그레이가 생각보다 여기저기 매치하기 되게 쉬우면서도 바람막이 제품 중에서 흔한 컬러는 아니어서 하나쯤 갖고 있으면 진짜 휘뚜루마뚜루 스타일링하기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후드랑 밑단 스트링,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느낌에 따라서 툭 떨어지는 일자 핏, 그리고 조금 더 볼륨감이 있는 벌룬 핏으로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일단 이 제품 너무 예쁘고 편하고 마음에 들지만 무엇보다 미쳐버린 거. 이 모든 부자재가 다 들어있는 이 퀄리티 미친 이 바람막이가 무신사 회원가로 구매를 하면은 육만 원대더라고요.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람막이 제품들은 보통 십만 원대가 다 넘는데 하, 진짜 미친 퀄리티에 가성비 갑인 그런 제품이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도 바람막이 제품인데 이거는 나일론 윈드셀이라는 제품입니다. 살짝 청록색과 용달블루의 중간의 컬러인데 컬러감이 쨍하지 않고 빈티지한 색감이에요. 요즘 뭐 old money look이나 클래식한 룩이 대세라고는 하지만 스트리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직 gorpcore랑 techwear 많이 찾으시잖아요. 저 역시도 좀 편안하고 활동성을 중점에 둔 제품들을 많이 찾는 편인데 너무 편하고 손이 자주 가니까 이 제품 역시 너무 손이 자주 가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전면 포켓 디테일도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고 캠핑이나 여행 갈 때 진짜 이만한 아이템이 없는 것 같아요. 액티비티에 중점을 둔 제품이기 때문에 생활방수는 물론 기본이고요. 원단 강도와 탄성이 높아서 회복률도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이게 중량감도 되게 가벼운 편이라서 이런 간절기 때 그냥 백팩이나 가방에 넣어 다니다가 어, 쌀쌀한데? 할 때 쓱 꺼내서 입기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gorpcore나 일상, 액티비티 등 범용성이 높으면서도 정말 합리적인 가격대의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미니멀하면서 편안한 제품 찾으셨던 분들 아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오버핏 active sweatshirts인데요. 필루미네이트만의 스포티함이 돋보이면서 깔끔한 이 로고 플레잉이 눈에 띄어서 가져온 제품이에요. 제가 요즘 라이트 그레이 컬러에 빠졌는지 이런 밝은 회색에 눈이 자꾸 가더라고요. 요즘은 사실 이렇게 로고 플레이 이렇게 큼직하게 하지 않는 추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 그대로 스포티한 느낌의 로고를 되게 잘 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뒷부분에도 등판 전면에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이 제품은 텐타 덤블 워싱을 활용해서 수축을 최소화했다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원단을 어떻게 가공했느냐인데 원단을 건조하고 고온으로 고정하는 방식으로 옷을 빨았을 때 줄어들거나 뒤틀리는 걸 방지해주는 공정 방식입니다. 뭐 아예 줄어들지 않습니다. 망가지지 않습니다. 이건 아니지만 이거를 정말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필루미네이트의 그 와인색 버건디 컬러의 후디를 진짜 주구장창 아직까지도 입고 다니는데 그게 아직 멀쩡하거든요. 옷 한 번 입으면 무조건 빠는 사람으로서 인정하는 바이다. 이게 터치감도 완전 부드럽고 탄탄해서 진짜 데일리로 입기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 역시 가격대 너무너무 저렴하고요. 무신사 기준으로 삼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핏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는데 워낙 오버하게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저보다 조금 더 아담하신 분들은 S 사이즈 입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진짜 미디움 사이즈인데 내가 원하는 그 루즈한 핏이 나와서 너무 좋았어요. 필루미네이트가 진짜 이 후들후들 핏의 정석입니다. <laughs> 이 루즈한 핏을 너무 잘해, 진짜로.
그리고 다음 제품은 오버핏 스포티 로고 후디 제품인데요. 한창 좀 핫했던 vanilla girl, granola girl, latte girl 이런 스타일에서 많이 보이던 따뜻하고 부드러운 컬러감의 오트밀 컬러의 후디입니다. 이번 시즌에서 필루미네이트가 조금 더 스포티한 무드를 많이 가지고 가려고 하는지 이런 배색 디테일이랑 로고 플레이로 더 활동적이고 스포티한 감성을 많이 내고 있는데 이렇게 스포티한 디테일이 많지만 컬러감이 되게 따뜻해가지고 이런 제품들은 좀 girlish한 스커트랑 같이 연출을 해줘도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 역시 텐타더블 공정으로 내구성과 완성도를 높이면서 전체적으로 툭 떨어지는 핏이라 진짜 휘뚤마뚤 활용도 높게 잘 입고 다닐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후드 제품들은 교복템으로 되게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만큼 우리 학생 구미들이 입으면 너무나도 귀여울 것 같은 디자인이다. 다만 살짝 아쉬운 점은 제가 워낙 또 루즈 오버핏 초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밑단이 조금 일자로 떨어지는 그런 핏이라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냥 진짜 데일리하게 입기 좋으니까 이 부분 한번 참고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나일론 parachute 카고 팬츠 제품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나일론 windshell 자켓이랑 동일한 생활방수와 원단의 강도가 높은 제품으로 역시 야외 활동하기에 너무 적합한 카고 팬츠인데요. 저는 S 사이즈 착용했는데 이거 생각보다 진짜 크게 나와서 저보다 키가 조금 더 작은 구미들은 밑단 스트링으로 기장감을 조금 조절해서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스트링을 조으면 조거 느낌으로, 그리고 풀면 일자 팬츠 느낌까지 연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허리 부분이 밴딩이기 때문에 진짜 너무 편해요. 그리고 과하지 않게 기본 주머니 아래쪽에 귀여운 포켓 주머니만 딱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이 제품은 카고 팬츠 그 기본에 딱 충실한 그런 느낌의 제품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 제가 필루미네이트 제품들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진짜 활용도 좋고 가성비 끝장나는 그런 데일리한 템 위주로 가지고 와봤는데 진짜 이제 말하기도 입 아픈 우리 필루미네이트 천재 만든 선생님들 이번 시즌 너무 고생하셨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모두 십만 원이 넘지 않으면서 진짜 퀄리티, 디자인, 가성비까지 모두 잡은 제품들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만족스럽고요. <laughs> 내가 안 만들었는데 내가 만족스러운 이런 명예 필루미네이트 인간으로서 굉장히 뿌듯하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구경해보셨으면 좋겠고 저랑 같이 커플템으로 입으실 분들 구독자 이벤트 꼭 참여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